자, 이제 대망의 한길긴뜨기인데요. 원형 한길긴뜨기. 이제는 한길긴뜨기도 하셨고 원형도 두 가지나 하셨으니까 이거는 금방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코수를 보시면 기둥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이죠? 매직링 안에 12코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단은 똑같이 한 코에 두 개씩 쭉 하고 여기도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 이렇게 쭉 돌아올게요. 이번에는 대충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조금 빨리 진행할게요. 똑같이 매직링 만들어주시고 한길긴뜨기는 그 시작코, 기둥코가 3개예요. 사슬 3개. 그러니까 일단은 첫 코 하나 만들고 사슬 하나, 둘. 그 다음에 또 표시링 여기 첫 번째에다가 표시링 걸어줍니다. 첫 번째 이렇게 표시링 걸어주시고 다음에 원 안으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를 해줄 건데요. 한길긴뜨기 감아서 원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끌고 나와서 3개 있으면 감아서 2개 먼저 빼고 2개 있으면 또 감아서 마저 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또 감아서 끌고 나와서 2개 빼고 2개 빼고 감아서 끌고 나와서 2개 빼고 2개 빼고 감아서 끌고 나와서 2개 빼고 2개 빼고. 자, 몇 코 했는지 세볼게요. 여기 표시링 건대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코 했어요. 다섯 코. 다섯 코 했고 총 12코예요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 한 다음에 원 줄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표시링 걸려있는 자리로 들어가서 빼뜨기를 합니다. 빼뜨기, 빼뜨기. 그 다음에 기둥코 하나, 둘, 셋. 그리고 같은 자리에 여기 표시링 걸려있는 바로 그 자리에 또 들어가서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. 다음에 표시링 빼서 자리 옮겨줄게요. 표시링 빼서 여기는 방금 만들어준 한길긴뜨기, 그리고 여기 기둥코에 하나, 둘, 세 번째 코예요. 한길긴뜨기 직전에 있는 코에 찔러서 표시링 이렇게 걸어주시고요. 표시링 하나 또 갈게요. 한길긴뜨기는 기둥코가 3개죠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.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 코는 절대 뜨지 않고요. 그 직전까지 코만 뜰 거니까 여기다가 또 하나 걸어줍니다. 그 다음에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씩 해줄게요. 빼고 빼고 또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, 다음 코 하나, 같은 자리에 둘, 다음에 하나, 같은 자리에 둘. 자, 처음 단에서 총 12코 만들어줬죠? 한 코에 2코씩 넣으면 두 번째 단은 24코가 됩니다. 그러면 삥 돌아서 여기 파란색 링 올 때까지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씩 넣어서 쭉쭉쭉쭉 떠서 가지고 와주세요. 여기부터는 이제 감이 조금 오시죠? 이제 삥 둘러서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씩 떠서 가지고 와주세요. 자, 이제 여기 표시링 걸어둔 데까지 왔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두 코 넣어서 떠줍니다. 하나, 둘, 그 다음에 이거 표시링 빼고 이제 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할게요. 여기 표시링 걸려있는 대로 두 가닥 모두 관통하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빼뜨기를 해줍니다. 빼뜨기 해주시고 이제 다음 단은 둘 하나 둘 하나 이렇게 하죠. 기둥코 먼저 하나, 둘, 셋 만들고 표시링 걸려있는 자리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여기 표시링 걸려있는 이 자리로 또 들어가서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표시링 빼서 여기 한길긴뜨기 전에 있는 세 번째 기둥코 세 번째 사슬에 들어가서 표시링을 다시 걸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찬가지로 둘, 하나, 둘, 하나 이렇게 진행을 해줄 거예요. 지금은 기둥코랑 한길긴뜨기 같은 자리에 해줬으니까 두 코 넣은 상태고, 다음에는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, 다음 코는 여기죠. 여기 넣은 거 다음 코 여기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는 늘, 리, 그 다음에는 하나, 그 다음에는 늘, 리, 그 다음에는 하나, 그 다음에는 늘, 리. 자, 여기서 표시링 걸어주는 거 깜빡했는데요. 여기 기둥코 하나, 둘, 셋, 그리고 그 밑에 빼뜨기 한 코, 그 전까지만 떠주시면 된다는 의미로 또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주시고요. 이제 또 삥 돌아와서 지금 늘리 했고 하나, 늘, 리 해서 한 바퀴 삥 돌아서 여기 표시링 건대까지 가지고 와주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표시링 건대에서 하나로 끝나야 합니다. 한 코에 하나로 끝나야 하기 때문에 일단 쭉 떠서 마지막에 다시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제 또 한 바퀴 삥 돌아왔고요. 여기 마지막 부분까지 왔어요. 지금 여기까지 떠야 하는 상태고 저는 하나까지 떴고 이 다음 코는 늘, 리, 그 다음에 마지막 코는 그냥 하나 뜨고 끝납니다. 도안에서도 보시면 마지막에는 하나로 끝나고 빼뜨기 하죠. 마지막에는 그냥 한 코에 하나 떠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표시링 제거하고 여기 이쪽 표시링 걸려있는 대로 들어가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찔러서 끌고 나와서 빼서 빼뜨기 마무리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 단까지 마무리 되었는데요. 쭉 뽑아서 여기도 잘라서 마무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원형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이제는 타원형 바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